말씀은 비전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비전. 여러분들 우리 비전이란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지만 어, 몇 가지 말보다는 이제 한 가지 이제 보는 게 더 낫다고 이 그림이 모든 걸 좀 설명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 낙서 같습니다. 그죠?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낙서 같습니다. 점이 오만 대 찍혀져 있고 선이 여러 군데 그냥 그어져 있을 뿐이지 아무런 어떤 의미를 부여해 주진 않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런데 다음 그림을 한번 같이 보면 이 그림이 완성됐을 때는 그 점들이, 그 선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어떤 모양과 형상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그림을 바라보며 우리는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비전이란 그런 것 같습니다. 처음 그을 때는 어디서 시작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여기에다가 점을 찍으면 되는지도 모르겠고 이 점과 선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이것들이 이어졌을 때 우리는 그것을 비전이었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안 좋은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됩니다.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 성전, 우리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 하는 그 성전이 무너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전이 불타고 다른 나라가 침범해오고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한 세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랬던 이 이스라엘 성벽 그리고 이 성전이 오십이 일 만에 재건되는 것을 이 느헤미야는 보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이제 궁금해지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성벽을 짓기 위해서 처음 이스라엘이 했을 때 오십이 일 만에 지을 수 있었을까? 그리고 이 몇 년 혹은 몇백 년, 몇천 년을 걸쳐서 쌓아온 이 이스라엘 문명이 이렇게 한 번에 회복되는 역사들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리더였던 느헤미야라는 인물을 좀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는 누구인가 하고 보니까 느헤미야는 이 성경이 기록하기를 굉장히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 표현을 합니다. 큰 아픔을 가지고 있고 슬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느헤미야 일 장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느헤미야가 당한 그 전쟁의 역사가 고스란히 나타나 있습니다. 큰 환난이었다. 그리고 남아있는 그들에게도 능욕이 있었다. 성벽이 허물어졌다. 성문들이 불에 타버렸다. 내가 거주하고 믿고 있던 나라가 망해버렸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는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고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슬퍼하고 아파하고 나라가 당한 상황, 그리고 자신들이 나라를 잃은 그 상황을 굉장히 아파하고 슬퍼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는 말씀 가운데 그냥 슬퍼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저 불행함으로 끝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느헤미야의 기도는 어, 한 가지 큰 비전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와 그의 백성에 대한 기도였던 겁니다. 그냥 자신의 아픔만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이 아픔을 함께하고 있는 나라 그리고 민족을 위한 아픔이 같이 이 느헤미야 안에 있었고, 그 아픔을 하나님과 함께 공유하면서 느헤미야의 비전이 탄탄해져 갔다는 겁니다. 처음에 이 느헤미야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느헤미야의 기도를 잘 살펴보면 구체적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면 그냥 지금 자기가 변화되고 싶어하는, 소망하고 싶어하는 상황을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셔서 내 기도를 들으셔서 오늘 내가 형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가 이 포로로 잡혀져 있는 이 나라의 사람들 앞에 은혜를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좋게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들이 해결되면 좋겠습니다라는 겁니다. 느헤미야에게 처음에 이 한 점, 이 기도를 하는 이 한 점은 아까 우리가 그림에서 봤듯이 크게 의미를 부여할 수 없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구체적인 그림이 명확하게 그려지지 않아서 그냥 낙서처럼 보이는, 혹은 그냥 시간을 허투루 보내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그림을 완성하게끔 또한 선을 그어주셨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느헤미야가 이 나라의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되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의 비전과 느헤미야가 생각했던 비전이 일치하게 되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했고 하나님 그것을 들으셨고 그 행동만으로 이 느헤미야가 세웠던 비전이, 하나님이 갖고 있었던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비전이 맞아 떨어지는 결과물이 생겼다는 겁니다.
우리가 크리스천으로서 기도를 합니다. 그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혹은 여러분들이 어떠한 비전을 꿈꿀 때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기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사뭇 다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뭐냐면 우리의 비전이 하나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게 한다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처음 이 기도를 했을 때 느헤미야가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작았을 수 있어요. 지금 이 상황이 해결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거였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나빠지는 상황들이 해결되면 좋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조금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선을 그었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상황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래 생각했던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방향, 하나님이 원래 생각했던 완벽한 나라가 완성되는 방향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었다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어쩌면 멸망한 나라를 보고 지금 이 멸망한 나라가 다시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거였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이전에 네가 살던 그 불완전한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그 벽을 허물고 새롭게 짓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걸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비전은 그렇습니다. 작아 보일 수 있어요. 하나님 눈에 보시기에 그래? 네가 원하는 거 지금 이 상황이야? 근데 난 그렇지 않아. 이 상황을 엎어서 완벽한 나라를 세워보자. 완벽한 꿈을 그려보자. 완벽한 인생을 생각해보자. 어떤 것이 더 행복한 것인지 확장해서 생각해보자. 이렇게 다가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전의 시작을 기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기도가 시작될 때 우리 안에는 소망이 생겨납니다. 여러분 마음에는 소망이 생겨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들을 꿈꾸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우리는 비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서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예루살렘을 바라봤을 때, 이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도무지 재생할 수 없는 상태였던 거예요.
이 사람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보니까 이 땅이 과연 사람이 살 수 있었을까? 아니면 혹은 이 땅이 언제는 사람이 살았던 땅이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황폐했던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던 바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허락할 거라는 그 사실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러한 황폐한 모습, 좌절된 모습, 뭔가 희망이 하나도 없을 것 같고 여기서 어떤 싹조차도 틀 수 없을 것 같은 땅에서 느헤미야는 당당하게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건축하자. 새 나라를 건축하자. 새로운 경계를 만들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당했던 수치를 다시는 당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경험했던 좌절을 다시는 경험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한 손으로 뜻을 이루어 줄 거라고 이 백성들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여러분, 우리도 수많은 좌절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죠? 시험을 쳤는데 내가 노력한 것만큼 결과가 안 나와요. 내가 원하는 바가 있는데 그것만큼 내가 올라가질 못해요. 노력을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계속 부족해 보여. 그래서 나한테 늘 불안함이 있고 좌절감이 있어요. 그리고 그 좌절감이 언제는 극에 달아서 아, 나 이제 못해 하고 드랍하려고 하는 상황들이 계속 생길 수 있다는 말이죠. 근데 그 상황이 여러분들에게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선뜻 따라갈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은 내가 어떠한 드랍, 내가 안 될 것 같아서 드랍한 상황을 다시 해보려고 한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안 된 걸 이미 경험했거든. 내 최선, 내 끝까지 다 했는데 안 되는 걸 경험했거든. 그러면 그 상황에 사람들은 늘 해봤는데 안 됐어. 노력했는데 안 되더라. 내 역량이 거기까지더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느헤미야가 기도로 나아가고 하나님이 반드시 선한 손으로 도울 거라는 걸 확신하니까 전부 다 놓아버렸던 그 성벽을 건축하는 일이 시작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시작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더 완벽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라는 걸 발견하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가 놓아버렸던 그거를 다시 잡을 용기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비전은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좌절이 생길 때 소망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소망 안에서 비전을 걷게 하세요. 비전이라는 건 그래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무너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좌절을 경험할수록 더 이 비전이 우리를 살아나게 합니다. 소망을 갖게 합니다. 안 되는 것들을 되게 만듭니다. 시작할 수 없었던 것을 다시 시작하게 만듭니다.
그 다시 시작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꿈을 새롭게 만들어 간다는 걸 알거든요. 내가 좌절될 때마다 하나님이 내 꿈이 그냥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작아 보였던 내 꿈을 더 크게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걸 우리가 느끼게 되거든요. 내가 작은 그릇을 갖고 있었지만 큰 그릇으로 더 도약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된단 말입니다. 그게 바로 비전이 우리에게 주는, 비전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하나님의 가치라는 겁니다. 곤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보게 하고 무너진 부분을 더 크게 만드시고 더 회복시키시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구원에 더 가깝게, 하나님께 더 가깝게 가게 하는 게 바로 비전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하나님의 가치라는 겁니다. 비전을 가지게 될 때 위기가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비전은 위기를 늘 담보하게 됩니다. 어떤 가능성은 늘 위기를 담보하게 됩니다. 근데 이 위기가 이 느헤미야에게서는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외부로부터 오는 방해와 위협. 성벽을 건축하려고 하니까 이방 민족들이 와서 느헤미야를 공격하는 겁니다. 그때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이 이방 민족들이 나와서 성벽을 세울 때마다 다시 허물고 공격하고 방해하는 상황들을 겪을 때마다 느헤미야가 선택했던 게 선택했던 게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비전을 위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싸우라는 겁니다. 우리는 벽을 마주하면 이 벽이 보통은 늘 새로운 거예요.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게 돼 있습니다. 낯설어하게 돼 있습니다. 어색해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내 비전이 그것 딱 하나만 넘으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놓고 주저앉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비전을 갖고 있다면 오늘 이 두려운 벽보다도 더 놀라우신 하나님을 기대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경외하는 하나님을 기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보다 위대하고 높으시다는 걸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찬양하고 그것들을 즐거워하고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오늘 하나님께 그 두려움을 놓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두려움보다도 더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요구하신 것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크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바운더리, 우리의 울타리들을 위해서 싸우고 노력하는 겁니다. 오늘을 이겨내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분명히 있습니다. 비전을 향해 나가는데 처음 해봐요. 낯설어요. 내가 안 해봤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이 비전을 향해 가는데 내가 오늘 공부해야 되는데, 혹은 내가 학교에 나가야 되는데 그 학교에는 내한테 두려운 존재들이 있다. 혹은 날 어렵게 하는 것들이 있다. 그러면 그것을 넘어설 수 있기 위하여 오늘 우리가 싸워 나가는 겁니다. 오늘을 쌓아 나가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 쌓여진 것들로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전을 우리가 맞닥할, 맞닥뜨릴 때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내적인 문제인데 다른 사람들 다 방해 안 해요. 근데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앞에 있는 일보다 앞에 외부적인 일들은 명확한 적이 보여요. 싸울 수 있어. 우리가 이겨낼 수 있어. 그런데 내적인 위기가 찾아왔을 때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내가 나랑은 싸울 수가 없거든. 내가 나랑은 타협할 수밖에 없거든. 내가 나한테 괴로운 일을 한다는 건 어려운 일이거든. 그래서 우리는 내적인 문제를 맞닥뜨리면 자연스럽게 나를 보호하려고 합니다. 나를 안 내어놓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비전은 늘 왜 비전이라고 하냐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높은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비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기적에 가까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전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상향이라고 생각하는 어떠한 상황이 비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스스로를 조금은 다그쳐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이 나라의 내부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헌신하고 돌보고 이웃 가운데 어려운 이들이 있으면 찾아보고 그들을 다시 한번 깨우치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했더니 오늘 느헤미야서에는 이런 기적이 일어납니다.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남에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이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을 알았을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아무리 몰랐어도 자기가 할 수 없었, 누가 봐도 이 이스라엘이 할 수 없었던 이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고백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비전은 단순히 여러분들의 삶을 조금 더 높게 잡는 것, 여러분들의 장래희망을 조금 더 좋은 것으로 잡는 것, 그런 걸 수 있지만 사실 비전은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비전을 달성했을 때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누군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만한 것들을 꿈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당연히 할 수 있는 것들을 꿈꾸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할 수 없을 것 같은 것들을 기도하고 노력하면서 이루어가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걸 달성했을 때 누가 보아도 아, 저건 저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했다, 그걸 인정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비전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합니다. 근데 이 일이 진짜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포로 갔다가 이제 금방 돌아왔어요. 가진 거 아무것도 없어요. 땅은 다 황폐해졌어요. 불타버렸어요. 기반도 없어요. 근데 심지어 대적들이 쫓아와서 그마저도 안 되게 만들어. 근데 오십이 일 만에 됐다는 겁니다. 지금도 힘들 일일 것 같아요. 근데 그것들을 보니까 이 사람들이 노력해서 했다, 이 사람들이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아, 하나님 살아계신다 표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비전이 이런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 안 될 것 같아 보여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기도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비전을 잡았다고 하면 하나님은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 비전이 이루어졌을 때 여러분들을 통해서 누군가는 하나님을 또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또 믿음을 가지고 또 비전을 꿈꾸고 안 돼 보였던 것들을 꿈꾸고 더 나아 보이는 것들을 꿈꾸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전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중에서 이렇게 예루살렘처럼 황폐하고 무너져서 기반도 보이지 않고, 혹은 내가 오늘 준비하고 내가 꿈꿨던 장래 희망들이 내 노력에도 불구하고 미치지 않을 것 같고, 그러더라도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전도사님은 뭐 자기 인생 책임 안 질 거니까 이런 말 할 수 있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전도사님이 여러 번의 실패를 많이 경험했는데 전도사님 꽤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많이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몇 개는 그 중에 이룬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이룬 것들을 보니까 진짜 작은 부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거 아니면은 내 인생 망할 것 같아. 근데 아니더라는 겁니다. 이게 무너지고 나니까 더 큰 꿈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안 되고 나니까 더 잘 될 것 같은 일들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안 되는 것들을 넘어서게 하는 걸 보니까 다른 것도 되겠구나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그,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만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런 비전들을 여러분들이 꿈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좌절될 때 이길 힘이 생깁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비전을 더 가치 있는 것들로 잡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고급스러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갈 텐데 세상을 사는 지혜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같이 찬양 시간에 한번 불렀던 찬양인데 전사님 중고등부 시절에 이 찬양을 거의 계속 꽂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양아치 같지만 우리 야자 시간에는 휴대폰을 다 제출하게 돼 있었거든요. 안 냈어. 살짝 <laughs> 숨겨가지고 여기 그때는 무선 이어폰 없으니까 줄 이어폰 이렇게 쓱 해가지고 이러고 고민하는 척 하면서 <laughs> 열심히 듣고 있었는데 아, 전도사님 공부를 굉장히 늦게 시작했어요. 중학 고등학교 이 학년 끝 무렵부터 다시 공부를 잡았거든요. 중학교 때 공부를 하다가 난 꿈도 없고 뭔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공부만 하는 게 너무 뭐랄까 힘들었어요. 할 이유를 모르는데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신앙이 좀 생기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그래서 교회를 가거든. 내가 그래서 야자도 한 번씩 빼고 예배를 갈 때가 있거든. 근데 내가 성적이 너무 안 나오는 거지. 내가 꿈이 없는 거지. 그냥 다른 애들한테 전도를 하는데 교회 다니는데 나는 꿈이 있는데 넌 꿈도 없고 난 공부하는데 넌 공부도 못하고 하나님을 만나서 바뀐 인생이 뭔가 더 나은 게 하나도 없지 않느냐, 이런 질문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 순간 아차 싶었어. 그러다니까 꿈이 생기더라고요. 일단 이 등급까지는 성적을 올리자. 이게 첫 번째 꿈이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다음 하고 싶은 게 생기더라고요. 그걸 이루고 나니까 다음 하고 싶은 게 생기더라고요. 전도사님이 진짜 부끄럽게 내신에 팔 등급, 구 등급, 칠 등급 사이를 머물고 있었어. 내신이. 자, 아차 싶죠? <laughs> 팔 등급, 칠 등급, 구 등급 사이를 머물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혼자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고등학교 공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중학교 공부로 돌아갔어. 중학교 일 학년 거부터 다시 교과서를 하나씩 보면서 따라갔어요.
진짜 한 육 개월을 중학교 것만 빡 하는데 공부 엄청 해. 근데 성적은 안 올라. 왜냐? 난 중학교 걸 하고 있으니까. 한 일 년쯤 이제 하고 유월 모의고사 칠 때까지 좌절감이 너무 드는 거예요. 안 올라 성적이. 유월 모의고사가 우리 때는 구월 모의고사 다음으로 되게 중요한 거였거든. 교육부에서 내는 거여서. 그때까지도 한 사 등급, 오 등급을 벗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엄청 좌절을 했었어요. 마지막 이제 구월 모의고사 치면은 이제 거의 수능이에요. 그래서 내가 구월 모의고사를 치는데 재수도 생각을 해야겠다. 더 안 되겠다. 그 마지막으로 이제 점검을 하고 가는데 다행히 그때까지는 그래도 수학이 한 이 등급, 국어가 한 삼 등급, 영어가 막 사 등급, 삼 등급 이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수준까지 갔어. 그래서 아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남았고 내신으로 갈 수 있는 건 거의 끝났다고 보는데 한 칠월, 팔월쯤 되니까 성적이 쭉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 한 등급씩 다 올라가고 구월 모의고사 칠 때까지는 그래도 이 등급, 삼 등급대를 유지하다가 시월쯤 됐을 때 일 등급, 이 등급, 사 등급, 일 등급, 일 등급 이렇게 바뀌었어요. 일 년 반 만에. 안 될 것 같았거든. 진짜 안 될 것 같았거든. 그래서 아, 나는 대학은 못 가는구나. 그래도 그래도 내가 일단 하나님 보기에 좋은 삶을 살자고 노력하자고 했으니까 꾸준히 해보자 하고 공부를 시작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성적으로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가는 대학으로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남들보다 좀 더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 근데 되게 아십니다. 하나님 진짜 되게 아십니다. 대신 여러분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 건가 그걸 정확하게 정해주세요. 그럼 하나님 그대로 비전을 만들어 주십니다. 결, 이야기가 길었는데 우리 결단하며 나아가겠습니다.